안녕하세요. 콩두연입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이벤트 당첨자를 열 건데요. 두 명을 뽑아서 이것들도 줄 거예요. 두 명은 이거, 2등 이거. <clears throat> 일단 이거 섞을게요. 아, 더 밑돈이, 제가 영어를 몰라요. 제가 영어를 잘 몰라요. 이렇게 님이 했는데 일단 뽑을게요. 제가 덤으로 이것들도 드릴 거예요. 덤으로 2등도 이거 드릴 건데요. 자, 일단 섞고 뽑은다요. 먼저 한 명 당첨할게요. 네, 미또님 당첨되셨고요. 이거. 아, 옆에서 님이 당첨되셨습니다. 정말 정말 아쉽다. 저 윤님이랑 저 윤님 구독했는데, 저 윤님 구독이랑 좋아요 눌렀는데 당첨이 안 됐네. 죄송. 자, 네, 톡으로 보내줄 거예요. 죄송해요. 정말 어떤 사람들. 그래도 제가 많이 사랑하는 분이니까. 뭐 당첨 안 됐다고 막. 어? 네, 그럼 빠이빠이.